진군을 개시하라! 적은 소수, 단번에 쓸어버리자!
손책은 진짜 배소부를 끼면 안 되는 캐릭터거든. 왜냐하면 쓰레기니까. 이제 손책에게, 아, 손책에게, 네, 하여튼간에 손책에게 배소부가 낀다는 거는 그 아직 그 직장도 없는 친구가 그 사채 써가지고 벤츠를 끼고 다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기 죽을 줄 모르고 나대는 거지.
우리의 견고한 수비 잘 봐두거라. 내가 날려버려주겠다.
딱히 얘가 이 배소부를 낀다고 해서 뭐 어떻게 특별하게 얻을 만한 것도 사실상 없고, 어차피 댐딜 필요하면 그냥 그 염속성 끼고 그냥 살살 녹여 죽이면 되는데 굳이 도박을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나의 무를 잘 봐두거라.
근데 배소부가 껴졌으면 진짜 뭐 어쩌겠어.
일공의 무 보여주시오.
그냥 안 죽길 그냥 기도하면서 그냥 하는 수밖에. 그러다가 이제 그 뒤통수 맞으면 가는 거야. 이제 배소부 끼고 와 딜 잘 나온다 이러면서 욜로 욜로 하다가 그냥 확 가는 거지.
무의 길 여기서 끊어지는가?
아 몰라 임마.
분하다. 적장 따고
내가 더 분해. 너를 갖다가 지금 한 다섯 번 잡은 것 같아.
끝인가 제길. 적장 죽였다고. 질리지도 않는가? 쫓아버려주마.
거점은 아구에게 맡긴다.
조금만 더 참아라.
알아서 하겠지.
곧 간다.
역시 형님, 손가의 자랑입니다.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끝인가, 제길. 적장! 죽였다고!
공격을 막아내라! 견뎌라! 이것은 강하군. 나의 무예가 미치지 못하는가?
적장! 죽였다고!
끝인가, 제길.
적장! 죽였다고!
게임 플레이하는 꼬라지가 사실상 태사자야 이거. <laughs> 솔직히 비슷해. 적장 하나만 그냥 그 무쌍나무로 따고 지금 나와야 되는 거.
복병인가? 후퇴하여 진을 재정비한다.
솔직히 장료가 저기서 손권하고 몸을 썩기 전에 빨리 가서 저 섬에서 잡아야 그나마 딱인 것 같은데.
혼자서 왔는가? 대담한 자로구나.
신명 나셨네, 장료님.
역시 형님, 손가의 자랑입니다.
이게 손가의 자랑? 윽, 역겨워.
끝인가, 제길.
적장! 죽였다고! 적진에 진입해 기선을 제압한다! 뜻을 이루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적장! 죽였다고!
돼지를 나의 관우로 삼을까?
적장! 죽였다고! 수비가 불충분했었던가?
여기서 장료가 차라리 나한테 어그로가 끌려주면 모르겠는데 희한하게 여기
야, 정말 살았습니다.
방해하면 용서하지 않겠다!
장료는 어그로가 나한테 안 끌려.
우리의 견고한 수비 잘 봐두거라!
무조건 저기 능동동하고 그 손건만 그냥 미친듯이 쳐.
장문원의 이름 공포와 함께 새기는 게 좋을 게다!
그래, 차라리 그 손건하고 붙지 말고 여기 와서 능통만 잡어. 능통까지는 내가 인정함. <laughs> 그래, 능통을 조져.
때맞춰 왔구나!
능통을. 능통을 조져. 능통을 조져! 능통을 조지라니까 왜 또 조져지고 있냐 저러면. 아유 참. 하여튼간에 애들이 그 내가 바라는 대로 해주질 않아요. 내가 보러, 내가 딱 보러 오니까 저 병사들에게 저 털리는 거 봐. 장료야 너 왜 그래? 너 전투력 그따위가 아니었잖아.
과연 보통 수단으로는 안 되겠구나.
희한하게 나를 안 봐. 어, 이제 보네. 드디어 이쪽을 보는구나. 어? 우리 그 기습을 잘하는 그 장타키군.
이것은 강하군.
아, 능통 좀 꺼지시고요. 내가 잡을 거야. 어?
적의 술수에 걸렸는가?
손책 거야, 저리가.
안 되겠군. 우리들은 우회하여 본진으로 돌아간다.
부끄러이 죽기보다 살아서 오명을 씻겠다!
저거 떴으면 내가 잡은 거 맞지? 야, 이씨, 이런!
형님, 걱정을 끼쳐 미안해요.
아, 내가 직접 잡는 건 포기할란다. 그까진 도저히 안 되겠다.
이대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라!
천재지변이 자꾸 일어나?
지금이다! 쳐들어가라!
그냥 아무튼간에 맵상에 그냥 다 잡고 치울란다 그냥.
끝인가, 제 적장! 죽였다고!
아니 진짜 이 뭐 평소에 잘 적 때려잡지도 못한 애들이 이거 할 때만 이상하게 진짜 목숨 걸고 방해해. 내가 진짜 아군이 저렇게나 저 열심히 그 적 때려잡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냥 이거 내용 자체에 뭔가 지금 그 저주가 붙어 있는 것 같아.
저도 해내겠습니다!
난 그리고 그 저주를 갖다가 해줘할 수가 없어. 그냥 적들을 다 때려잡는 걸로 나의 이 원한을 풀겠다.
맹독의 앞을 가로막는 자는 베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아니 진짜 내가 그 못 해냈던 거는 다 정말 뭐 무슨 저주인가 있는 것 같아.
혼자인가? 죽고 싶은 게로군.
뭔가 운명이 내가 그것을 그 해결할 수 없으리라 이렇게 그 막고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인가?
장! 죽였다고! 수비가 불충분했었던가.
내려!
하늘아래 예리함, 너로 시험해볼까?
아이,
이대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라!
형님, 걱정을 끼쳐 미안해요.
맹덕의 패, 끝까지 보고 싶었건만. 장! 죽였다고!
끝인가, 제기를.
장! 죽였다고!
또 누가 있냐? 또 있냐 누구? 없지. 뭐야, 가오가 어딨어? 성 안에 있나? 그래, 성 안에 있네. 아니, 내 피는 또 왜 이렇게 됐냐?
장문원 다시 간다!
야, 저거는 어떻게 또 안에 들어가서 굳이 또 가오를 잡았네.
오셨는가? 여긴 장문원이 맡겠다.
이 진짜 절묘하게 뭔가 안 되는데?
저도 해내겠습니다.
뭔가 대놓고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뭔가 절묘하게 안 되는 무언가가 있는데 뭘까?
부끄러이 죽기보다 살아서 오명을 씻겠다.
그래도 일단 그 구독자가 무려 오백, 어.
우리의 기지와 패기 그칠 줄 모른다. 이 승부 여력을 남겨놓을 수는 없겠군.
어우, 이런. 무쌍 게이지가 없다.
형님, 무모합니다. 자중해주세요.
쟤는 뭐 쿨마다 지금 저 소리 아니야?
역시 형님, 손가의 자랑입니다.
그러이 죽기보다 살아서 오명을 씻겠다.
자, 그래서 마지막 장류 언제 나오냐? 기다리고 있다. 빨리빨리 나와라. 언제 나오냐? 우리 조조님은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 야, 조조님 보통 이 근처에 그 호위병 몇 명 정도는 있는데 아예 그냥 다 털렸네.
내 눈앞에서 이 얄미운 놈!
아! 의도된 빨피입니다.
이 장모는 손으로 멸하는 싸움 귀신이 되리라! 적진에 진입해 기선을 제압한다!
아!
훌륭한 모의, 장모는 전력으로 상대하마!
당신에게는 누워서 떡 먹히겠지요?
나의 무보다 뛰어나다니 훌륭하다. 장! 죽였다고!
우리들도 슬슬 해볼까나?
하, 능통 그냥 꺼져줬으면 좋겠다. <laughs> 내려. 어? 이 생각보다 손책 이 평타가 그렇게까지 빠르진 않구만. 거 이거 아군 때문에 오히려 진짜 더 치고 들어가기 애매하다.
지금이다! 쳐들어가라!
저기 도망가기 전에 따라잡을까?
저 누구한테 자꾸 회복해주는 거야? <laughs>
베드로는 장! 죽였다고!
거진데 손책 가지고 일단 합비전 깨는 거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말이야.
새로운 호위 이 호.